바로 앞으로 마니산 등산도 마실 다니듯이 올라갈 수 있는 위치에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백십구 평, 전 백오십사 평, 합계 이백칠십삼 평에 별도의 공간들도 많은 연화조 주택 이십구 평과 비닐하우스 한 동입니다. 가격으로 문제 삼을 일은 없어 보이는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슬라브 옥상에 지붕을 올린 주택입니다. 밭의 면적이 커서 주택의 앞마당은 잔디마당과 조경으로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스콘 포장도로와 비포장도로 모두 연결이 되어 있고 도로보다는 두세 단 정도 올려서 지은 편안한 마당과 주택입니다. 정남향에 가까운 따스한 주택이고요. 대지 백십구 평에 전 백오십사 평, 전원생활 텃밭에 하고 싶은 일이 많은 분께 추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네도 보이고요. 튼튼하게 지은 주택과 대지는 반듯한 모습입니다. 정남향에 가까워 뛰어난 채광에 조경수 적당하고 꽃밭도 구색을 갖추고 있는 마당입니다. 주택 옆으로 여분의 사용 가능한 공간도 있고 바베큐 파티도 가능하고 작업실로도 훌륭한 농막 같은 창고입니다. 예스럽고 편안한 모습의 주택 내부입니다. 큰 집을 혼자 생활하고 계신데 주택이나 밭은 거의 놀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 가족과 텃밭 욕심이 있으신 분이 들어오셔야 할 것 같은 큰 매물입니다. 안방은 큰 자개장과 이 층 침대가 있어도 여유가 있는 넓은 방의 모습입니다. 화장실도 보이고 안방의 맞은편으로는 작은 방의 구조입니다. 바로 옆으로 드레스룸 정도로 사용하고 있는 또 하나의 방입니다. 주방은 넓고 독립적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숨어있는 공간도 많고 주택가는 별도의 별채도 있는 주택입니다.
옆집 창고와 경계이고요. 바닥에서 일 층 올라서는 별채가 주방 옆에 지어져 있습니다. 아궁이 불 지피는 황토 찜질방입니다. 여러모로 활용도가 많은 큰 면적에 주택과는 별도의 별채입니다. 옥상도 있고요. 옥상 올라가는 계단도 단단합니다. 잡다한 거 넣어둘 수 있는 창고 같은 큰 공간입니다. 정사각형 대지 위에 주택이고요. 밭을 놀리고 있는 부분이 많지만 계획관리 지역의 관리가 잘 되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큰 땅에 튼튼한 주택, 찜질방, 황토방 별채와 농막 같은 작업실 창고, 비닐하우스, 마니산 전기 아래 전원생활 맘껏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강화군 화도면 소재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백십구 평, 전 백오십사 평, 합계 이백칠십삼 평입니다. 연화조 이십구 평의 주택, 사용승인 천구백구십칠 년, 별도의 황토방과 작업실, 비닐하우스, 매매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